오늘의 이야기 책은
할머니의 트랙터, 안셀모 로베다 글, 파올로 도메니코니 그림.
할머니, 할아버지는 새벽에 일어나요. 가끔 숱하게 울기도 하고 울지 않기도 해요. 할머니는 닭은 울고 싶을 때 울어요. 하루는 새벽 세 시 삼십삼 분, 하루는 아침 여섯 시 정각, 하루는 오후 세 시 사십칠 분에 울기도 해요.
밤사이 비가 내렸어요. 하늘이 더 파랗고 풀은 더 짙어졌어요. 지붕에서 물방울이 똑똑 떨어졌어요. 토끼는 싱싱한 풀을 뜯어먹고 돼지는 촉촉한 진흙 목욕탕에서 뒹굴어 기분이 좋아요.
할머니는 긴 부츠를 신는 것을 좋아해요. 물웅덩이를 첨벙첨벙 밟고 지나가도 젖지 않으니까요. 할머니는 트랙터를 운전해요. 커다란 바퀴가 달린 빨간 트랙터예요.
할머니는 창고로 가서 수레를 꺼냈어요. 지난 여름 손주들이 집에 왔을 때 타마눈이라고 이름 붙인 수레예요. 할머니의 트랙터도 이름이 있어요. 베르타 부인이죠. 트랙터를 샀을 때 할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이에요.
이제 가을이 되었고 손주들은 도시에 있어도 할머니는 그 이름을 계속 불러요.
좋은 아침이야. 베르타 부인, 타마눈. 오늘은 날씨가 좋아 일하러 가야지.
할아버지는 집안일을 하느라 바빴어요. 어제 저녁 식사에 쓴 그릇이 쌓여 있었어요. 할아버지는 설거지를 하기 전에 자두잼을 만들었어요. 잼 만드는 간단한 방법을 인터넷에서 배웠어요. 부엌을 어지르지 않고 십 분 안에 끝낼 수 있는 방법이었어요. 그러고는 체리파이를 만들었어요. 파이 반죽을 잘 달궈진 오븐 안에 넣었어요.
다음에는 빨랫감을 모아 세탁기에 넣었어요. 삼십 분 빠른 세탁 기능을 선택했어요.
띠리링, 파이가 다 구워졌다고 오븐이 울렸어요. 비비비, 빨래가 다 되었다고 세탁기가 알렸어요. 할아버지는 햇빛 아래 빨래를 널러 밖으로 나갔어요. 저기 트랙터가 오고 있어요. 우와, 맛있겠다.
끝! 저는 이 책을 읽고 성 역할은 정해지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. 역할에 대한 의무가 아닌 본인이 잘하고 가장 자신 있는 하는, 하는 모습이 가장 멋있다고 느꼈습니다. 추가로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, 어, 남자가 하는 일, 여자가 하는 일이 아닌 그런 다른 일이 무엇이 있을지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저도 이 책을 읽고 노부부의 지극히 평범하고 남녀의 성 역할에 대해서 그 따로 정해지지 않고 그 관념을 깨뜨리고 서로의 주어진 일에서 당당하게 받아들이고 그것도 즐겁게 일상을 헤쳐나가는 점이 좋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
그럼 안녕!
안녕.